세 번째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가장 저희 시정부에서 중심이 놨었던 아주 중점 사안이라 할까요? 그 대목이었던 먹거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좀 거창하죠. 먹거리 전환은 최고의 혁명이다. 이 말은 제가 이 강의를 하기 위해서 멋들어지게 붙인 이름이 아니라 우리 정책 구현하는 과정에 실제 이 일이 진행되는 과정에 곳곳에서 이 말들이 쓰여지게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농민들한테도 그랬고요. 이를 실행하는 우리 그 먹거리 통합지원센터를 만들었는데 거기 실무자들한테 그랬고요. 또 우리 학부 형님들이 이거와 연관돼서 가장 긴밀하게 호흡을 해준 분들인데 그분들한테도 그랬고 또 영양사분들한테도 이 말을 했어요. 이 최고의 혁명이라는 말이 참 왜 여기다 갖다 붙였을까 의아해하겠죠. 지금 사람들의 상상 속에서는 다 지워진 것이겠습니다만 불과 60년 전 우리의 먹거리 체계와 지금 우리의 먹거리 체계하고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식탁을 지배하고 있는 우리 식탁에 나온 음식을 출처들을 보면 우리 지역에서 생산된 것들 거의 발견하기 어려울 거예요. 거기 가지수가 5가지면 5가지가 다 제각기 나라에서 올 수도 있고 제각기 지역에서 왔을 거예요. 근데 60년 전만 해도 그 자기 집 식탁 안에 놓여있는 그 식자재들이 다 자기에서 가장 가까운 데서 생산된 게 아마 자기 식탁에 놓여졌을 거예요. 기껏 뭐 내륙에 사는 사람들은 해산물 정도는 저 멀리서 올 수 있고 그 양념인 소금 같은 경우가 좀 먼 데서 올 수 있는 여지는 있지만 대체로 주 식당 김치가 그럴 테고 쌀이 그럴 테고 거기에 나오는 양념류들이 그럴 테고 대부분이 다 자기 생활 반경 한 20, 30km 내에 생산된 것들이 주로 자기 식탁을 차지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근데 이게 근본적으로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게 무너졌다는 거는 그냥 내 식탁의 작은 변화뿐만 아니라 이 먹거리와 연결되어진 모든 과정 속에 존재했었던 관계망들이 깨졌다는 거예요. 그 근본적으로 농촌이 깨졌어요.
그 뭐냐면 농촌에서는 나와 가까운 관계가 이러저러한 관계로 연결되어진 사람들이 먹는 그런 음식을 생산하는 나역, 그런 주체였기 때문에 그 음식을 생산하는 과정부터 그 끝날 때까지 누군가를 염두하고 농사를 져요. 그리고 그 농사 짓는 과정에 만들어진 어떤 그 농촌 내부의 관계망들이 있어요. 그 관계망들이 상호 의존적이지 않으면 이 생산할 수가 있는 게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다 없어져 버리고 한두 품목으로 집중하잖아요. 뭐 춘천 같으면 오이면 오이, 토마토면 토마토, 호박이면 호박, 그것만 쫙 심잖아요. 그리고 이 상품은 어디로 가 있는지 누군가 먹을지도 모르는, 뭔가 시장에 내몰려서 시장의 그 격렬함 속에서 생존하다가 누군가의 밥상으로 올라가겠죠. 이 체제가 바뀐 거예요. 엄청난 변화가 있었던 거예요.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생활까지 연결되면 우리들의 마을 공동체가 무너진 거예요. 마을의 관계들이 무너지고 어른과 아이들의 관계가 무너지고 또 학교와 나와의 관계가 무너지고 또 학교와 마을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뭐 이 먹거리 하나가 바뀜으로 인해서 먹거리 체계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발생되어졌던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이 먹는 거가 어떤 세계 재편에서도 가장 중심이 된다 그러잖아요. WTO 체제의 핵심이 뭡니까? 우리 식탁에 올려지는 밥상머리의 식자재가 저 먼 데서 오게 하는데 뭔가 불편하게 하는 제 요소들을 다 없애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계화라고 하는 것은 먹는 것의 세계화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속에는 바로 그냥 농민의 농심이 세계로 전달되는 게 아니라 자본의 이익과 어떤 그 이윤을 노리는 유통그룹들의 뭔가 교묘하기도 하고 뭔가 아주 정말 놀라운 속셈 같은 게 있는 거죠. 그게 작동하는 사회가 한 사회를 지배하는 뭐 이런 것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먹거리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이렇게 우리 사회가 갑작스럽게 변해버린 60, 70년 만에 확 변해버려서 우리들의 생활 태도와 우리들의 삶의 환경과 우리들의 일상들의 엄청난 무너짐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한번 다시 살펴보고 다시 복원하고, 그렇다고 뭐 과거로 회귀하자는 건 아니고 다시 그런 걸 꺼내들고 이야기를 붙이는 그런 시작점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혁명이라는 표현을 과감하게 썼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동안 지방정부에서 얘기하면 농정이라 그랬어요. 농업정책. 그래서 농업정책 하면 우리 뭐 늘 농업, 농민, 그 농촌 이 문제의 심각성에 대한 것들을 극적으로 드러내고 그런 것들을 시민들한테 동의받으려고 많이 했었어요. 이 체제 하에서 가장 희생당하고 있는 그룹들이 바로 농업, 농촌, 농민이기 때문에 이 삼농에 대한 국가 지원에 대해서 농민단체와 또 정부 간의 강한 다툼도 하고 자본과의 극적 갈등들이 만연하고 이랬었죠. 근데 늘 설득에 실패했어요. 왜냐하면 왜 농업을 특별히 보호해야 돼 라고 하는 것에 대해도 강한 반발들이 있었고, 그걸 보위하는 것에 대해서 국가 아젠다가 되기에는 뭔가 저항들이 커서 늘 실패해 왔었던 실패의 반복이었다는 거죠. 그런 실패 때문에 우리가 이것에 접근한 건 아니고, 제가 농업정책, 농촌정책, 농민정책에서 딱 뭉뚱그려서 먹거리 정책으로 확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먹는 문제다. 그리고 먹는 문제를 가지고 시민들에게 다시 이야기를 걸기 시작했어요. 적어도 이렇게 걸었어요. 한 도시의 어떤 시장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이들의 먹는 문제입니다. 그것을 제대로 아이들에게 안전하고 바른 음식을 먹게 해주는 거는 시장으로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고 어쩌면 나의 무한 책임의 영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먹는 정책, 먹거리 정책을 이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얘기를 풀었어요. 근데 반응이 좀 달랐어요. 농업 농민 정책으로 접근해서 이 문제를 풀려고 했던 것보다 먹거리 정책으로 얘기를 풀으니까 관심들이 나의 밥상의 문제, 또 더더욱 중요한 건 우리 아이들, 가장 아이들을 사랑하는 부모 입장에서 볼 때에는 내 아이의 먹는 것의 안전에 관한 것이 이 정책 내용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관심 가질 만한 사안이라고 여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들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만 강하게 이 일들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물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여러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이 체계를 제일 먼저 한 게 모든 시민들이 이용하기까지의 과정은 아주 지난할 것이고 앞으로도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겠습니다만 우선 저희는 학교 급식, 초중등고 학교 급식에 지역에서 생산되어진 그런 먹거리가 제공될 수 있도록 하는 체제를 갖추는 거였는데 지금 벌써 한 6년, 7년 차 되겠습니다만 우리가 그 시작한 뒤로 한 1년도 안 된 짧은 시간 내에 학교나 학교 영양 선생님이나 또 학부모님들을 설득하는데 부분적으로 성공을 했고 그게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확대되는 과정에 있는 게 초등고뿐만 아니라 유치원, 그다음에 어린이집, 그리고 대학, 그다음에 공공기관, 뭐 이렇게 또 대규모 급식, 뭐 이런 단위까지 확장하고, 그 확장을 우리가 해야 될 이유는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무너진 생산 체계를 다시 구축하는 거예요. 소량 다품종형 농사 방식에서 그 단품형 대량 생산 방식으로 바뀌었잖아요. 그게 한 40, 50년 만에 그렇게 바뀐 거거든요. 그걸 다시 소량 다품종형으로 생산 체계를 구축하는 거고, 그런 체계로 원거리 유통에 기대인 게 아니고 단거리 어떤 그런 거래나 교환 방식의 지역의 어떤 순환성을 만들어내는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새로 구축하자라고 하는 거였죠. 근데 그래서 그 생산 체계를 갖추려면 그분들에게 안정적 공급 체계가 있어야 되니까 공급을 다변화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그것이 어느 정도 구축이 되면 우리 일상의 밥상에까지도 그것이 이렇게 책임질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들이 저희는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었어서 우리 행정의 온 행정력들을 다해서 집중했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개념들이 그 세 번째 강의에서 핵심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었던 대목인데요. 조금 더 덧붙이면 문화도시와 지속가능한 생태도시인데, 뭐 한 가지 정도 얘기하면 문화라고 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그동안의 토목 또는 그 건설, 토건에 의해 뭔가 지역사회의 모든 영역들이 영향을 받았어요. 그리고 대체로 지방정부의 주된 사업이 토건 쪽 영역이었죠. 도로를 내는 문제라든지 뭔가 건설 경기 호황을 만드는 거라든지, 이것이 뭔가 책임 있는 지방정부의 장으로서의 역할 뭐 이런 것으로 그런 덕목으로 인식되었었는데, 저희는 그것만큼은 이제 더 이상 굳이 하지 않겠다라기보다는 그것 대신에 이걸 더 집중하겠다라고 한 거였는데, 그것이 아까 뭐 여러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만 문화를 통해서도 시민들에게 새로운 그 전환 사회로 인한 어떤 만족도를 높여주는 뭐 이런 일을 좀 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문화라고 하는 것이 근본적으로 우리 삶 속에 들어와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건데, 근데 잘 모르죠, 사람들이. <laughs> 근데 우리가 아이들을 통해서 접근하는 게 좀 좋겠다 하는 거 생각 때문에 아이들에게 1인 1회 교육 프로그램들을 제시했었어요. 그러니까 문화도시가 되게 하기 위한 어떤 자양분으로서 아이들이 아주 어린 시절부터 문화 소양, 그러니까 예술적 소양을 늘 만나서 그러니까 커갈 수 있도록 그 환경, 그 조건을 만들어 주자는 거였는데, 그거는 꽤 뭐 설득력이 있었고 참가하는 사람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영역에서 어떤 문화적 자긍과 문화적 향유 뭐 이런 것들도 갖게 하지만 사실은 그걸 그 일상 속에서 그 생활 속에 스미는 그런 문화 활동들을 좀 다양화했다. 뭐 이런 정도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사실은 우리가 위기 문제에 있어서 지속 가능한 생명 생태 도시의 지향은 너무나 당연한 거고, 뭐 이건 뭐 특별히 우리 도시에서 더 이렇게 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죠. 그러나 지방정부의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지속 가능한 생태 생명도시로 자기 비전을 설정하는 거는 매우 중요하다고 봤어요. 지속 가능한 도시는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지역정부의 가장 어떤 그 강력한 책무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동안 지역사회가 그런 어떤 성장 개발 뭐 이런 거에 의해 그러니까 자유롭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불가피한 그런 성장과 개발, 그러면 성장연합이라고 표현을 우리가 사회학적으로 설명하기도 하는데, 그런 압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지방정부의 장은 없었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뭔가 이렇게 그에 걸맞는 어떤 그 토건적 방향, 그때 흐름들, 그것이 계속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그걸 이제 우린 좀 그만하겠다. 이런 방식은 우리 현재 자신에게도 우리 지역사회에도 그 의미가 없지만 우리 미래에는 너무나 큰 부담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계속 강화한다는 것은 옳지 않다는 판단들을 우리가 과감히 한 거죠. 엄청난 저항과 그것으로 인한 오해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렇다고 뭐 우리가 몽땅 무슨 뭐 집 짓는 것들을 <laughs> 막은 것도 아니고 다만 그걸 중심에 놓지 않겠다라고 한 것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저항이 있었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진행했던 내용에 상징적으로 진행했던 게 1억 그루 나무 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춘천시정부가 한 일 무엇이지라고 기억할 때 늘 중심에 놓는 얘기가 1억 그루 나무 심기. 이게 뭐 1억 개의 나무를 심겠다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그 지역사회에서 미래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책임 있는 행동들, 그것의 하나의 상징적 표현으로서 진행하는 그 1억 그루 나무 심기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였다는 거죠. 그 1억 그루 나무 심기는 대단한 방향을 일으켜서 사실은 우리 지역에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조차도 춘천의 1억 그루 나무 심기 과연 어떻게 진행되지? 관심을 갖게 한 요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흐름 속에서 저희가 또 놓쳐서는 안 된 아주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바로 대중교통과 관련되어진 이야기와 도로 체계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컨셉의 변화 뭐 이런 것들을 시도했었는데 뭐 다 성공적이지는 않아요. 굉장한 뭐 반발도 많았고 또 그 진행 과정에서의 오류가 있었던 것은 저희가 이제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향은 맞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방도시에서의 오염원이라고 하는 게 사실 뭐 커다란 공장이나 이런 데일 경우에는 그 공장으로부터 나오는 그 오염 물질들이 그 도시를 전체를 덮고 있고 그것에 의한 위협적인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춘천은 그런 것도 없어요. 근데 우리는 미세먼지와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그 매연과 결합하면서 굉장히 아이들과 우리 삶을 일상적으로 위협할 만한 그런 유해 물질들이 나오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를 과다하게 사용하는 것도 자동차이기에 그 자동차를 줄여야 하는 거지만 아이들을 위협하는 그런 그 오염물질, 위험물질들을 배출하는 자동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지는 많지 않다. 대중교통을 강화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건 당연한 결론이었어요. 근데 대중교통 체계는 대한민국 모든 지방 소도시가 갖고 있는 고민처럼 아주 난맥상이에요. 그러니까 대중교통이 편리하면 이렇게 여기까지 오지 않죠. 대중교통의 불편함이 자동차를 확대하고 자동차를 확대했던 것이 다시 대중교통의 불편함을 만들어내는 악순환적 고리가 계속 반복되어 왔는데 춘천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중교통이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이걸 수술을 대지 않을 수 없었고 이걸 친환경적 요소로 바뀌면서 동시에 일상 시민들이 생활에 발휘되게 만들려고 했었으나 그 변화, 그 뭔가 이렇게 바뀌는 이런 것의 불편을 감수해야 하는 시민의 입장에서는 <laughs> 대단히 도전적인 것으로 비춰졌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시민적 저항이 컸었습니다만 그래도 뭐 부분 성공은 했다. 대중교통 체계를 강화해서 시민들의 이용률을 높이는 것에 우리는 어쨌든 시정의 상당 부분을 집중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우리가 그 자동차를 중심한, 자동차가 주인공인, 자동차가 독점하고 있는 도로를 사람에게 또 자전거에게 또는 문화 또는 어떤 그런 도시 숲에게 돌려주는 일을 우리가 처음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뭐 흔하게 얘기하면 도로 다이어트죠. 도로를 오히려 넓히기보다는 넓혀서 자동차에게 더 많은 독점의 기회를 부여해서 더 많은 자동차를 도시로 끌어들이게 하는 것보다는 도로를 좁혀서, 좁히는 대신에 자동차의 도로를 좁히는 거고 도로의 그 다양한 면들을 사람과 자연과 자전거에게도 돌려주는 새로운 형태의 도로교통 체계를 바꾼 거죠. 그거는 매우 중요했다 이렇게 봅니다. 3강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